원예시설과 원예작물, 버섯, 가축, 축사에는 절사 규정이 없어요. 적종, 종합과수, 수확감소 밭작물은 가입 수확량 곱하기 가입가격, 온주밀감, 무화과, 두릅, 블루베리는 평년 수확량 곱하기 표준가격이죠. 논작물은 가입 수확량 곱하기 가입가격 또는 표준가격, 농업수입 보장은 가입 수확량 곱하기 기준가격. 그런데 과수 중에서 오디, 복분자 식이 특이하네요. 표준 수확량 곱하기 표준가격 곱하기 평년 결실수 나누기 표준 결실수. 복분자는 평년 결과 모지수와 표준 결과 모지수가 사용돼요. 표표, 평표 이렇게 기억해요. 생선미 밭작물, 원예작물, 버섯, 조사료용 벼, 사료용 옥수수는 재배면적 곱하기 보장 생산비, 인삼은 재배면적 곱하기 연근별 보상가액. 시설, 버섯 재배사는 큰 틀에서 시설 면적 곱하기 제곱미터당 시설비이고요. 나무는 가입 결과 주수 곱하기 가입 가격이에요. 오미자, 대추, 호두, 오디, 복분자, 밤, 두릅, 블루베리는 제외예요. 오대호, 오복밤, 두불 이렇게 외우네요. 가입 수확량과 가입 가격을 구분해서 특이사항을 정리해보죠. 가입 수확량에서 적종은 평년 착과량의 100%, 종합과수, 수간밭작물, 논작물은 평년 수확량의 50에서 100%인데 온주밀감, 무화과, 두릅, 블루베리는 이 규정이 없어요. 표준 가격에 대한 규정도 없고요. 옥수수는 표준 수확량의 80에서 130%인데요. 적종과 종합과수의 가입 가격은 평균 가격이에요. 품종에 관계없이 과수원 전체에 동일한 가격을 적용한다는 의미죠. 벼의 표준 가격은 잘 보셔야 해요. 보험 가입 연도 직전 5개년 시군별 농협 RPC 계약 재배 수매가 최근 5년 평균값 곱하기 민간 RPC 지수, 가입 연도 직전 5년 농협 RPC 평균값 곱하기 민간 RPC 지수로 기억하죠. 인삼은 2년근부터 6년근까지 연근별로 보상 가격이 달라요. 농협 통계 및 농촌진흥청 자료를 기초로 연근별 투입되는 평균 누적 생산비를 고려하여 연근별로 차등 설정한다 했는데 뒤에서 다시 보죠. 시설 가축과 버섯은 재배 예정 작물 중 생산비가 가장 높은 작물의 가액의 50에서 100% 범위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시설은 손평의 정석 강의를 참고하세요. 큰 틀에서 비가림은 재조달가액, 해가림은 감가를 적용한 시가, 원예시설은 재조달 특약 가입 시는 재조달가액, 특약 미가입 시는 시가로 산정해요.
원예시설에는 1,000원 단위 절사라는 규정이 없고 월 단위 감가, 해가림은 연 단위 감가이지만 사고시와 달라진 부분을 잘 정리해 두셔야 해요. 특히나 해가림의 재료에 따른 설치 시기 등도 잘 정리해야겠네요. 인삼이 좀 신경 쓰여요. 인삼 연근별 보상가액은 2년근부터 6년근까지 있는데 모두 1만 원 이상이죠. 2년근은 10,200원, 이등병 달고 102 보충대를 나왔네요. 육군 1군 사령부 신병훈련소에 102 보충대가 있어요. 10200. 3년근은 11,600원, 3을 하나 하나 더하니까 6이 되고 11600. 4년근은 13,400원, 4-1은 3이고 자동으로 4가 붙어서 13400. 5년근은 15,000원, 5가 2개 있어서 5땡이고 1은 자동이니까 15000. 6년근은 17,600원, 6 플러스 1은 7이고 역시 자동으로 6이 붙어서 17600이에요. 보상가액 산정 시 5월에 가입하는 1형은 보험 가입 연도의 연근을 적용하고 11월에 가입하는 2형은 보험 가입 연도 플러스 1년을 적용한다는 것은 꼭 잊지 마세요. 표가 주어지더라도 조심하셔야 해요. 연근별 기준 수확량은 가입 당시의 연근을 기준으로 해요. 일단 표준의 2년근 0.50을 기억하세요. 50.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3, 4, 5년근인데 플러스 14 하면 64, 플러스 7 하면 71, 플러스 2 하면 73이 되네요. 0.50, 0.64, 0.71, 0.73이에요. 플러스 14, 플러스 7, 플러스 2, 일사천리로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우수는 표준에서 플러스 5, 플러스 6, 플러스 7, 플러스 8 해주면 돼요. 0.55, 0.70, 0.78, 0.81. 마지막으로 불량은 표준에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하면 되네요. 0.45, 0.57, 0.64, 0.66 기억되시죠?